Sigmar, grant me strength.
형 사랑해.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 형 사랑의 빌러님, 오늘도 어김없이. 하지만 남자 사람 필요 없습니다. 플래질런트가 왜 이렇게 세지? 플래질런트 저 발텐 때문에 이렇게 센 건가? 플래질런트 참 세던데. 발텐 얘 때문인가? 이거랑 이거 때문인 것 같은데. 엄청 잘 싸우던데 플래질. 운타란. 아, 맵이 돌아가 있었구나.
I am Prince and Emperor.
일단 게이트 닫고.
The righteous hammer of Sigmar.
일단은 게이트를 닫고. 아, 이거 먼저 해야 되겠다. 요거.
아, 닐른 가져오면은 잠깐만, 헬발리가 3티로 떨어졌었나? 저기만 저런가? 아, 그러네. 닐른 빨리 가져오면 헬발리를 빨리 뽑을 수가 있었네? 근데 뭐 초반에 싸우는 상대한테는 닐른 헬발리 뭐 그렇게 막 가치가 높은 편은 아니라서
Praise Sigmar!
일단은 얘 군단 먼저 만들자. 투자하지 말고
What does the Emperor bid?
다음 턴에 이거 돌리고 병력 먼저 뽑자.
I will marshal the men.
그리고 위치헌터 얘도 요거에 적용이 되나?
시청자 구독 갱신 완료.
제라르님 방송 늘 잘 보고 있습니다. 언제나 화목한 방송하세요.
가오리님이 저렇게 정상적으로 말하니까 뭔가 이상하네요.
Direct me.
그 제큐함 만드신 분이 그런 말하니까 좀 이상하네.
Pick up the pace!
은행 가오리님 구독 2개월째 고맙습니다. 구독 환영해요. 제큐함 만드신 분이 그런 말하니까 좀 기분이 이상한데?
To war!
<laughs> 오야 하면서 구독할 때는 아니야.
Need more trophies, yes, yes.
이거 지금 막으러 군단 하나 내려가야 되지?
In the name of Magnus.
일단 황제가 급하게 내려와서 이거 막아주고.
제하 물결표. 오늘도 제라르의 남은 머리카락은 무사하신지요?
The nation calls!
네, 무사합니다.
Yes, my lord.
그 우리 옥법이 하나 죽었지? 누구 스텔라님, 완님, 형 사랑해님, 그리고 우리 코인빌러님, 음침환자님, 마터님, 닥쳐 제옥가나 드러님 다들 후원 고맙습니다. 일단 뭐 이번 턴에 할 거 다 했죠? 그리고 117턴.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지금 쿨뜨기님 계신가? 이거 카오스 두 번째 파멸의 파도 150턴에 나오는 게 맞나? 그거 물어봐야 되는데. 150턴인지 아니면은 애들 그냥 망해갈 때 나오는 건지를 모르겠네.
Your orders, march!
뭐야? 오잉? 얘 왜 아직도 이렇게 병력이 많아? 이거 어디 갔냐? 이러면 파멸의 파도 봐야 되겠네. 이러면 뭐 빼박이네. 파멸의 파도 봐야 되겠네.
The Empire.
You have a proposal? We are willing to hear it.
Not in my name.
Wisdom awaits. Oh, it's you. Excellent. Half-wit.
그린스킨 땅 또 늘어갖고. 와, 그린스킨 여기까지 먹었네. 여기까지 먹었구나. 야, 이거 end time 맞고 나면은 그린스킨 땅 한 60개 돼서 오는 거 아니야? 얘 여기까지 먹었네? 그리고 얘 지금 황금 3개 들고 있나? 그러네. 황금 3개에 보석 들고 있네. 하, 모르겠다 상황이. 일단 그래도 뭐가 됐든 간에 이거 빨리 카오스 워드 잘라야지.
엔드 컨텐츠는 카오스 방어가 아니라 오크 방어였던 거임.
진짜 오크 방어가 end 컨텐츠가 되게 생겼는데? 이사벨라 어딨어? 이사벨라 어딨어?
이사벨라 여기 계시오?
이사벨라! 이사벨라 어딨어? 나 진짜 텅글 터졌나? 그 코인빌러님 해주신 거 다음 턴에 틀어줄게요. 턴이 다 넘어가서. <laughs> 육병도 아니야? 따라하는 경지. 아, 따라하는 경지라니. 텅글 터졌나 본데? 아, 노스카가 지금 군단 3개 들어왔어요. 아, 다행이다.
No!
근접 공격 99? 이게 뭔 말도 안 되는 수치냐? 근접 공격 99가 어떻게 지키냐?
허허. 근접공격 99가 어떻게 지켰지?
Summon the Elector Counts.
Yes, General. Your orders?
Yes, General. Get training! What? I see no other option.
아줌마 너무 좋아. <laughs> 아, 이사벨라 너무 좋아.
The instrument of Sigmar's will.
볼크마는 내려가면 안 돼요, 얘 때문에. 이거 좀 곤란하네요?
By the comet!
What was that? 아, 별거 아니야, 친구야.
Fool!
놀라지 마.
To the provinces?
놀라지 마, 친구야. <laughs> 아이, 왜 그런 거 가지고 놀라니? 놀랄 거 없어. 왜 serious해? 심각할 필요 없어, 친구야. 이거 바로 돌려버릴까? 이사벨라. 나 뒤에 단어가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So?
일단 얘가 겔트가 간다고 하면은 루미나크를 더 쓰는 게 맞는데. 루미나크 두 카드. 핸드건너는 금갈로 뽑아야 돼서 지금 바로 충원하기엔 좀 애매하고. 알트로프 근위대 이거 괜찮네? 알트 근위대 상향 많이 해줬네? 이거 언제 이렇게 폭풍 상향 해줬지? 알트 근위대 상향 많이 해줬잖아. 피통이 16,000원이네? 맘모스급이네? 상향 완전 빡시게 해줬네? 이거 써야 되겠다. 아, 원래 영웅 저 전설적인 부대는 다 한 개 제한이니까.
I will not!
인간 맘모스. 인간 맘모스 한 개 뽑힌 건 원래 그랬어요.
A step too far.
근데 스탯이 많이 상향됐네. 그거 그 드립 치면은 우리 외국인 친구들은 아 리얼리? 이러면서 막 놀란다고. 후방주의 붙이고 <laughs> 방송하라고? 야, 여기 후방주의 할 게 뭐가 있어? 후방주의 할 거 없거든?
Keep Gracious scum away. You're a
Tender. What does the Emperor bid?
이거? 이거 때렸을 때 이거 자전비율 나오나?
정보, 후방보다는 귀를 주의해야 하는 방송이다.
안 나오네. 이거 아까 말씀하신 거 하려면은 행군태세로 왔어야 되는데, 행군태세로 오고 얘가 갑자기 빠져버리고 2대1로 매복 들어오면은 져가지고, 그래서 일부러 행군을 안 왔어요.
Bring me to my men.
그 얘기하는 거 아니야? 일부러 행군을 안 하는데? 매복으로 2대1 당할까봐? 세트라 처치 스트레이트 있다고? 일단 지금 할 수 있는 건 없겠고요.
So? Weapon practice!
Now? Ready.
얘네 좀 뿌려놔야 되겠다.
Direct me.
그리고 보리스도 키울 수 있으면 좀 키우고 싶은데
Sir, bring me to battle.
얘네 뿌려서 시확보 좀 해놔야 되겠다.
Ready? How should we proceed? Step to it! Moving off! Your orders?
아, 이사벨라 너무 좋아. 아, 그럴까? 그거 합시다. 그거 괜찮은 생각 같아요. 이거 잠깐 도비한테 보내주고. 이건 뭐야? 아, 이거 끝나고요. 봐봐. 노래 가사 봐, 가사 봐. <laughs> 근데 이사벨라는 날 떠났지. 이사벨라는 날 떠났지. 이사벨라는 다시는 볼 수 없지. 자바스트라? 호에! 스트라.
내 남자가 되라.
너! 내 남자가 되라. 너 내 남자가 되라. 무서워. 워터파크다! 퍼미 슈벌! 슈벌!
슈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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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벌.
아, 노스카 이거 좀 <laughs> 신경 쓰이네. 버전이 몇 개냐고요? 이제 셀 수도 없어요. 셀 수도 없어. 재롱잔치 오후야. 재롱잔치 아니야? <laughs> 재병동 아니야? 재병동 아니야? 스트리머는 멀쩡하다고? 아, 병동이라니. 제라르한테 너무한 거 아니요?
<laughs> 님들아, 나 부탁이 있는데 나 3탈 할 때는 이거 안 하면 안 될까? <laughs> 우리 3탈 할 때는 이거 안 하면 안 될까? <laughs> 우리 3탈 할 때는 우리 그 정상적인 방송 그 코스프레 하면 안 되나? 우리 정상적인 방송 코스프레 하자. 아, 이거 막을 수 있나? 민호가 돼 쌓이고 거의 테스티고. 자꾸 토를 달면은 내 침소를 부를 것이야. 토 달지 마. 자꾸 토 달면 침소로 부를 것이야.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3타러 때는 겁내시게 들어올텐데 도네들. 제맹덕.
오케이, 시작합시다. 얘 재생이네요. 얘 재생이네. 너도, 야, 나도. 이거 모르겠네요. 저 친구 얼마나 센지 모르겠네. 저거 추가된 병과 수전에서 붙어본 적이 거의 없어서 모르겠어. 라인 평균 600, 700명 보시는데 카페에서 안 유명하시더라고요. 홍보. 아, 카페에서요? 뭐 네이버 카페? 네이버 카페 저번에 내가 글 하나 올렸더니 다 승냥이밖에 없던데? 댓글 전부 다 제라르 머머리, 제라르 유부녀, 제라르 이사벨라 막 이런 것만 달던데? 이미 알 사람들은 다 아는 것 같은데? 나 깜짝 놀랐는데? 사실 아니야? 그런 홍보글 적어주시면은 당연히 스트리머로서는 굉장히 고맙죠. 근데 홍보를 어떻게 적으려고? <laughs> 아, 홍보글 적어주면 당연히 좋지. 근데 어떻게 적으려고? 어떻게 적으려는지나 일단 좀 들어보고. 어떻게 적을 건데? <laughs> 어떻게 적을 건데? 공성탑이 없다고? 아니면 이거 지금 매복 판정인가? 공성추만 하나 끌고 온 건가? 이러면은 성벽을 지켜봐야 되겠는데?
Handgunners! What do you bid?
황제 재생 못 먹었어요.
By Ulric's wrath!
토탈워 하시는 분들 중에는 어지간하면은 방송 보는 분들에서 거의 다 저 아실걸요?
Great swords!
방송 자주 보신 분들은? 근데 방송 원래 안 보신 분들은 저 모르시죠?
Our weapons are yours!
잠깐만.
Ready? Sigmar calls!
어이, 자.
By Ulric's wrath! Halberdiers!
<laughs> 거.
By Ulric's wrath!
원래 그래도 홍보할 때는 정상인 것처럼 해야지. 아, 그리고 나는 정상이라고.
Halberdiers! Ready!
자꾸 나도 비정상으로 몰고 가는데 제라르는 정상이라고.
Halberdiers! The Empire endures!
회사 동생도 제라르 방송 봤다가 이상한 분위기라서 도망갔다고.
응, 지랄노? <laughs> 아니야, 그 회사 동생 지금 몰래 보고 있을지도 몰라.
Halberdiers! Soldiers of the Empire!
말로는 이상한 분위기라 도망갔다고 했지만 사실은 보고 있을지도 몰라.
Ready for war!
미친 개꿀잼 이러고서 보고 있을 수도 있어.
I speak, you act! Halberdiers! For Heldenhammer!
원래 미친놈들 중에서 자기가 미쳤다고 하는 사람은 없어.
The sun will set against by Ulric's wrath! Captain of the Empire!
아, 제라르는 안 미쳤어? <laughs> 정호야 보고 있어?
Handgunners!
<laughs> 아, 미친. 정호야 보고 있어? 씨. 이거 부대 하나만 더 올릴까? 얘를 이쪽으로 당기고.
We await your orders! The Empire endures!
이거 매복 태세가 따로 있나 보네.
For the Emperor! Take the ground!
얘네도 안 보이네. 아, 타워 다 쓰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매복 태세가 있나 본데?
Cavalry ready! No lingering! Moving now! Kill or be killed! Sir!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박격포를 여기다 배치했는데. 이쪽 몰빵이었네. 아, 이러면 박격포 배치가 잘못됐지. 여기서 최대한 시간 끌어야 되지. 부소가 아무리 강해도 저렇게 많은 건 못 막을 텐데.
Halberdiers! Yes, General! Ready?
그 세기진이 대기병전에서는 괜찮은데 빠질 때가 힘들어서 대보병전에서는 잘 안 써요.
To battle! At speed!
아, 비맨 진짜 개세네.
Send us out! Quick march! We are Sigmar's heirs!
그리고 제국기사단 역시나 질량이 좀 낮고.
Our steeds are restless! Moving now! Yes, sir, quickly! Rah! For the Heldenhammer!
Great swords!
일단 어그로는 이쪽으로 뺐는데 기사단 일단 다 죽었고 1대3 얘가 이겨야 될 텐데.
Sigmar preserve us!
We are Sigmar's heirs! For Heldenhammer!
Withdraw! Ready for war!
Now we are ready! Yes, sir! Quickly!
Mortar! Cannons, fire! Yes, my lord! Move out!
와, 패배하고 있습니다. 바로 뜨네.
Loaded, sir!
Mortar!
Handgunners, quick march! No lingering! Great swords!
Our weapons are yours!
Ready for war! Seeking enemy! Formation march!
Brace yourself!
<laughs> 저 외국인 친구 방송 볼 줄 아네. 아, 근데 어차피 트위치는 토탈워 게임으로 검색하면 검색이 돼가지고 따로 안 해놨네.
Handgunners! Taking position! Take the ground!
We are ready! They are wavering!
이거는 적 암행에 너무 제대로 당했네요. 암행에 제대로 당했어.
For Heldenhammer! What do you bid?
Taking position!
Yes, sir! Quickly! Yes, sir! Quickly! We obey! No lingering! Taking position! At speed! Black powder!
제라르 백수된 기념으로 이거 막으면 만원 쿨.
이걸요? 지금 패배하고 있습니다. 뜬 이걸요? 일단 뭐 최대한 노력은 해봅니다.
자, 오늘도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지.
Steady, men! Moving now!
승리할 시 5만 돈에.
패배하고 있는 거에 왜 이렇게들
By Ulric's wrath!
그거 너무한 거 아니요? 아니요, 저는 애초에 직업이 스트리머라. 일단 얘네가 시간 잘 끌고 있네요. 라인 어떻게든 잡아보죠.
Go! Formation! March! Sigmar guides us!
In Ulric's name!
The Empire endures!
라인을 후딱 잡아봐야지.
Hand gunners! Our weapons are yours! Moving now!
Elevate cannon! Moving!
Battle!
Men of Sigmar, do your duty!
Hand gunners! Ivorina, listen! Take the ground! Formation, march! For Heldenhammer! Go! Quick march! Yes, sir, quickly! Mortar! Awaiting orders!
Halberdiers, moving now! Go! Take position!
We are Sigmar's heirs!
Which target, General?
Listen up!
Gears! At speed! Go!
Sir, we serve the Emperor!
오케이.
My orders stand! I'll ready the men! Handgunners! Ready! Sigmar calls! Captain of the Empire!
Ready ammunition! Fire! Yes, sir!
Up, lads! Slayer!
Withdraw! By Ulric's wrath! At speed!
We must defend our home!
For Heldenhammer!
Yes, sir! Handgunners, take position!
By Ulric's wrath! We serve the Emperor!
Up, lads! Slayer! Make me proud of the province!
Halberdiers! For friends! Come on, boy, get your blade out!
Handgunners! For the Emperor!
Mortar! Yes, sir! For the Emperor!